저런 거?
어, 맞아 맞아.
얘기하면 되잖아. 그렇지.
아, 그러네. 여기 막국수 골목이네.
존나 높아. 야, 이거 동영상도 돼?
어.
애써 잡아낼 수 있겠지. 그렇게 널 버려 내 아픔도 점점
야, 날씨다.
우! 가수다, 가수.
야, 힘들어.
가수야, 가수.
야, 다음 곡 간다.
잠깐. 자, 여긴 어딥니까? 어디냐고요?
아, 여기는 가평 숯불 고기 막국수라고.
<laughs> 아, 가평군이 선정한 100대 맛집이네.
그딴 건 필요 없고.
아, 담배 흡연하신 지 얼마 되셨습니까?
10년 넘었죠?
아,
야, 신발 벗어봐. 좋아 보인다?
지금 <laughs> 삥 뜯기는 현장입니다.
나이 먹었어. 되겠네.
아, 이거 좀
나도 십자.
망했다. 고기도 맛있고 아주 훌륭했습니다.
맛있어. 진짜 맛집.
여기 아직 막국수 찌질이 박 사장은 아직도 먹고 있고요. 저희는
먹는 걸 몰라. 하면은.
바로 한 사발 끝냈습니다. 빨리빨리 먹어라, 빨리빨리. 어? 뭐 시간이 남아도냐?
야, 진짜 진짜 열심히 먹는다, 이 새끼.
빨리빨리 먹어, 빨리빨리.
야, 씹어 씹어.
야, 삼킬 시간 좀 있어?
근데 솔직히 시간 좀 남지 않아?
<laughs> 바빠 우리.
많이 남긴 했네. 고맙습니다.
뭐를 타는데?
몰라, 뭘 파는데 아니.
양주 한 모금씩 할까?
야, 야. 이제 알았다고?
야, 원액으로 먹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나는 저거 핫식스 놀기 전에.
야, 이거 샷으로 잠깐.
야, 누가 약을 탔냐 여기서. <laughs>
어우, 아니, 맛은 있는데.
진해.
아, 맛있어, 맛있어. 맛은 있어.
갈아입으면 되지. 넓은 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넓은 데서 해야 돼. 이거 테이블 좀 치워야 될 것 같아.
덕후 덕후 오덕후 오덕후임 덕후 덕후 오덕 오덕.
다 때려 부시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경치는 죽인다.
빛나는 버튼 눌러봐. 뒤에.
처음엔 곧잘 하더만. 하늘 쪽으로 쏴봐. 그리고 그걸 계속 봐, 주시를 해야지.
아, 이거 어렵구나. 아, 안 보여.
밑에 봐봐. 밑에 봐봐.
어.
다른 총 해봐 그냥. 빠르게 가자.
오케이.
야, 기관총 이런 거 해봐.
아, 이게 끝나야지 되나 보다? 안 보여. 그리고 존나 섹시해 지금.
아, 넘친다. 매력이 넘친다. 겨털 겨털 겨털. 암내는 흘러내려 흔들 흔들 흔들.
돌리라고?
걔를 잡고 탱고 추듯이 걔를 돌려 이렇게 쫙. 그렇게, 그렇지.
네. 또 돌려?
아니, 걔를 잡고 크게 돌리라고, 크게.
문제지.
그치? 그니까 난 저 섀도우 복서다.
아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어.
오케이. 사장님 스탑. 복부 얼굴. 야, 끝나려면 아직 멀었다. 어?
야, 되게 힘든데?
그러니까 빨리 이거 이겨야 돼. 너 이거 포기할 거야?
야, 씨.
야, 흰수건 던져 말어. 어? 야, 웃지 말고 그 다음 너야. 야, 야, 계속 몰아치라고. 잽 잽 스트레이트.
야, 백지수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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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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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이렇게. 야, 그렇게.
야, 이거 막 하니까 되네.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배 때리고.
야, 거리 벌려, 거리 벌려.
끝났어.
아.
아직 1라운드거든?
야, 연 나오는데.
<laughs> 야, 너 가봐. 야, 틀리잖아.
아.
난 거의 다 세게 쳤는데?
야, 하나도 안 움직이는데?
나 매 순간 세게 쳤어.
일로 와봐.
보고 있어. 와, 쩐다.
야, 쟤도 권투하는 것 같진 않은데. <laughs> 나도 그랬냐?
아, 그렇지. 아, 너 한 거 보고 싶.
옆에는 무슨 커피숍 같은 거 같은데?
아, 야, 이렇게 다가
잡으면 되겠다. 야, 여기 다 비우고 가지고 하면 안 돼?
본격. 어, 그러네.
개천재.
101호. 라이터 갖고 와야지.
재밌게 놀자.
고깃집 잘하는 게 끝나 이거.
이렇게 먹어야지.
도 모두 고생 많으십니다.
야, 이거 뭐냐?
야, 근데 이거 뭐 진짜 장난 아닌데?
<laughs>
쉐이크, 쉐이크.
자, 내년 우리 올해는 모두 다 그냥 건강을 최우선으로.
그래, 건강하자.
야, 이거, 야, 우리도 드디어 아재멘트 나오네 이제.
아, 그래.
아, 돈. 뭐든지 돈이 중요해.
그래.
야, 비트코인 까봐.
어.
인간극장. 아, 이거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어, 너무 밝은데? 좀 줄여드려야겠네.
안 좋냐? 나는 그냥 불 보면 존나 좋아하는데.
좋아. 아, 나도 이제 자기 전에.
이자?